어느새 우리 생활 속 가까이 다가온 3D 프린팅 제품들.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이들이 흔히 가지고 노는 장난감부터 자전거, 비행기, 부목 대신 자신의 몸에 꼭 맞게 설계된 맞춤형 지지대, 인공뼈 등 3D 프린터를 활용한 제품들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샴쌍둥이 분리 수술 등 복잡하고 어려운 수술에도 3D 프린팅 기술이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샴쌍둥이 분리 수술의 경우 장기의 위치나 구조들이 복잡하기 때문에 원래의 위치로 돌려놓기 위해서는 철저한 수술 준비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의료진은 이를 위해 환자의 의료 데이터를 토대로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해부 확정 모델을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여러 차례의 시뮬레이션을 거쳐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생활 깊숙한 곳에 들어와 많은 도움을 주는 3D 프린터는 그만큼 종류도 프린팅 방식도 다양해졌습니다. 이러한 3D 프린터의 다양한 공정과 제품의 출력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태원 학생은 작품 구상에 여념이 없습니다. 얼마 전 선배로부터 회사 내 팀별로 3D 작품 공모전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선배와 함께 참여하기로 했거든요. 열심히 모델을 디자인하는 태원 학생. 선배와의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은데요. 디자인 역시 척척 나오고 있는 걸까요?
뭔가 멋진 디자인을 하고 싶은데 지금 것은 밑이 조금 불안정해서 출력할 때 괜찮을지 걱정이에요. 그렇다고 디자인을 바꾸자니 마음에 안 들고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여러분은 본 학습을 통해 3D 프린터 출력 중 제품이 바닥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지, 지지대가 제품을 지지해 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3D 프린터 출력 중 제품 출력 경로가 G코드와 일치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혜란입니다. 우리의 상상력을 현실로 출력하는 3D 프린터용 제품 제작 과정. 오늘도 함께해 주실 노수왕 강사님 모셨습니다. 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수왕입니다.
강사님, 3D 프린팅 공정이 무엇인가요? 그 개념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3D 프린팅 기술은 다양한데요. 재료를 성형하는 방법인 공정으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각 공정에 따라 제품이 성형되는 바닥면의 위치와 지지대의 형태도 달라지게 됩니다. 미국 재료시험학회에서 정의한 규정인 ASTM F2792-12A에 따르면 3D 프린팅 기술의 명칭은 Additive Manufacturing으로 한국어로 번역하게 된다면 부가 가공인데, 우리는 보통 이해를 높이기 위해 3D 프린팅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3D 프린팅 공정에서 플랫폼이 하는 역할이 무엇인가요?
3D 프린팅에서 재료는 다양한 방법으로 플랫폼 위에 성형되어 출력물이 만들어지는데요. 보통 베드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러면 출력 도중에는 재료가 플랫폼에 견고하게 부착되어 있어야겠네요.
네, 그리고 출력이 완료되고 나면 플랫폼에서 출력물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3D 프린팅 기술에서는 출력물이 플랫폼에 견고하게 부착되면서도 출력이 완료가 되면은 출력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출력물의 형상 이외에 별도의 형상을 출력물과 지지대 사이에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강사님, 3D 프린팅 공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요. 먼저 수조 광경화 공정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수조 광경화는 용기 안에 담긴 액체 상태의 광경화성 수지에 빛을 주사하여 선택적으로 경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출력물이 성형되는 방향은 어느 쪽인가요?
빛은 위 또는 아래에서 주사될 수 있으며, 빛이 주사되는 방향으로 플랫폼이 이송되며 층이 형성되고, 출력물이 성형되는 방향도 플랫폼의 이송 방향에 따라 위쪽 또는 아래쪽이 됩니다.
지지대는 어떻게 만드나요?
지지대는 출력물과 동일한 재료를 사용하는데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가늘게 만듭니다.
재료 분사의 개요, 출력물이 성형되는 방향, 지지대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분사는 광경화성 수지나 왁스 등의 액체 재료를 미세한 방울로 만들어 이를 선택적으로 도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출력물 재료와 지지대 재료는 모두 위에서 아래로 도포되며 플랫폼은 아래로 이송되면서 층이 성형되기 때문에 출력물은 플랫폼 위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지대는 출력물과 다른 재료가 사용되지만 대부분의 경우 물에 녹거나 가열하면 녹는 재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재료 압출은 출력물 및 지지대 재료가 노즐이나 오리피스 등을 통해서 압출되고 이를 적층하여 3차원 형상의 출력물이 만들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재료 압출 방식의 출력물 및 지지대 재료는 모두 위에서 아래로 압출됩니다. 따라서 플랫폼은 아래로 이송되면서 그 위에 제품이 아래에서 위로 성형됩니다. 재료 압출 방식에서는 지지대와 출력물이 같은 재료인 경우와 서로 다른 재료인 경우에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평평하게 놓인 분말 위에 열 에너지를 선택적으로 가해서 분말을 국부적으로 용융시켜 접합하는 것을 분말 융접이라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분말 융접의 경우 플랫폼 위에 분말이 놓이고 여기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열 에너지가 가해지므로 출력물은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성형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성형되지 않은 분말이 지지대 역할을 하니까 별도의 지지대를 만들어줄 필요가 없고요.
하지만 분말을 평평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롤러 등을 이용해서 분말 위에 압력을 주는 경우 출력물이 압력에 의해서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출력물이 분말 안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 플랫폼 위에 지지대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지지대의 재료는 어떤 것을 쓰나요?
보통 출력물과 같은 재료로 사용합니다.
접착제 분사는 베드 위에 놓인 분말을 이용하는 점에서 분말 융접 기술과 매우 유사한 것 같네요.
네, 하지만 접착제 분사에서는 열 에너지 대신 접착제를 사용한다는 것이 다른 점인데요. 분말의 접착제를 선택적으로 분사해서 분말들을 결합시켜 단면을 성형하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3차원 형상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출력물이 성형되는 방향이나 별도의 지지대가 필요 없다는 점은 분말 융접 기술과 유사합니다.
강사님, 다음은 방향성 에너지 침착에 대해 알려주시겠어요?
방향성 에너지 침착은 레이저, electron beam 또는 플라즈마 아크 등의 열에너지를 국부적으로 가해서 재료를 녹여 침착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플랫폼 위에 출력물이 성형되므로 출력물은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성형됩니다.
그렇다면 지지대는 어떤 것으로 만드나요?
방향성 에너지 침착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별도의 지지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강사님, 판재 적층은 말 그대로 얇은 판 형태의 재료를 단면 형상으로 자른 후 이를 서로 층층이 붙여 형상을 만드는 것을 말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판재 적층은 대부분의 경우 플랫폼 위에 출력물이 성형되며 따라서 출력물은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성형됩니다.
그렇군요. 판재 적층의 경우 출력물 형상이 되지 않는 나머지 판재 부분이 지지대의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때 지지대 제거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나머지 부분은 격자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다음 모델처럼 얼굴과 가슴 부분 등 허공에 떠있는 부분은 출력이 제대로 될 수 없으므로 별도의 지지대, 즉 support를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Support 설정은 세팅의 기본 설정을 누르고 support에서 모든 곳으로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Layer Viewer를 클릭하면 slicing이 이루어지고 모델의 허공에 떠있는 부분들에 대해 자동으로 support를 생성해 줍니다. 다음에 로봇 모델과 같이 출력물이 플랫폼에 닿는 면적이 작은 경우에는 출력 도중 bed에서 떨어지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바닥 구조물인 raft와 출력 보조물인 지지대를 별도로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출력 중 고정 상태와 지지대의 확인에 대한 주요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3D 프린팅의 공정에 따라 제품이 성형되는 바닥면의 위치와 지지대의 형태가 달라지며 3D 프린팅에서 재료는 다양한 방법으로 플랫폼 위에 성형되어 출력물이 만들어집니다. 수조 광경화, 재료 분사, 재료 압출, 분말 융접, 접착제 분사, 방향성 에너지 침착, 판재 적층 등 각 3D 프린팅 공정의 개요와 출력물이 성형되는 방향, 지지대 등 특징을 확인해 봅니다.
강사님, 그렇다면 NC 공작 기계에서 G코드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NC 공작기계는 공작기계에 수치 제어를 적용하여 제품의 정밀도를 유지하면서 자동화에 의한 생산성 향상의 목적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G코드는 이러한 NC 공작기계의 움직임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되어 왔고요.
아, 그러니까 NC 공작 기계 내부의 컴퓨터에 G코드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입력하면 각 축이나 스핀들 등의 자동 운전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즉 NC 공작기계를 구성하는 공구의 이송, 주축의 회전, 공구 선택, 직선 및 회전축의 동작 등을 G코드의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는 것입니다.
G코드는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나요?
G코드의 명령어는 G00, G01 등과 같이 알파벳 G 다음에 두 자리의 숫자를 붙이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00에서 99, 99 사이에 두 자리 숫자가 사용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또한 캐드로 모델링된 3차원 형상을 NC 공작기계로 가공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CAM 소프트웨어가 캐드 모델을 G코드로 변환시켜주게 됩니다.
강사님, 3D 프린터와 G코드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3D 프린터에서 단면을 성형하기 위해서는 움직이는 구동기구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특히 저가형 3D 프린터에서 가장 널리 적용되고 있는 재료 압출 방식에서는 재료가 압출되는 헤드가 플랫폼 위에서 평면 운동을 하면서 단면이 성형되게 되므로 헤드 및 플랫폼의 움직임과 재료 압출을 위한 적절한 동작 명령을 3D 프린터로 전달해야 합니다.
이런 구동 요소들이 대부분 NC 공작 기계와 매우 유사하겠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3D 프린터의 구동에는 이미 널리 알려진 G코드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공작 기계뿐만 아니라 3D 프린터를 G코드를 이용해서 구동하기 위해서는 좌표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좌표계에 대해 알려주시겠어요?
먼저 직교좌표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3차원 공간에서는 좌표계를 X, Y, Z축을 이용해서 직교좌표계로 정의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KSB 0126에서 규정하고 있는 각 좌표축과 이들 사이의 관계를 재료 압출 방식 3D 프린터로 표현한 것입니다. X, Y, Z축은 서로 90도의 각을 이루고 있으며 각 축의 화살표 방향이 양의 부호를 갖고 있습니다. XY축이 이루는 평면을 지면과 수평하게 놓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G코드를 이용해서 3D 프린터를 구동하기 위해 사용되는 좌표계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좌표계의 종류에는 기계좌표계, 공작물 좌표계, 그리고 로컬 좌표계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먼저 기계 좌표계에 대해 살펴보면 3D 프린터는 고유의 기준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기준점은 많은 경우에 3D 프린터가 처음 구동되거나 초기화될 때 프린터 헤드가 항상 일정한 위치로 복귀하게 되는 기준점이 됩니다.
말씀하시는 그 기준점을 좌표축의 원점으로 사용하는 좌표계를 기계 좌표계라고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즉 기계좌표 원점에서는 각 축의 기계좌표계의 좌표값이 각각 X00, Y00 및 Z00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재료 압출 방식 3D 프린터의 기계좌표계 원점에 헤드 및 플랫폼이 위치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작물 좌표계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공작물 좌표계는 3D 프린터의 제품이 만들어지는 공간 안에 임의의 점을 새로운 원점으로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하나의 공간에 여러 개의 제품을 동시에 만들 때 각 제품마다 공작물 좌표계를 각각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하나의 플랫폼 위에 각 제품의 단면을 성형할 때 제품이 바뀔 때마다 해당되는 제품의 공작물 좌표계를 호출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공작물 좌표계도 기계 좌표계를 기준으로 설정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다음은 하나의 플랫폼 위에 세 개의 제품을 동시에 출력할 때 각 제품마다 각각의 공작물 좌표계를 설정한 것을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마지막으로 로컬 좌표계는 언제 사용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로컬 좌표계는 필요에 의해 공작물 좌표계 내부에 또 다른 국부적인 좌표계가 요구될 때 사용하는 좌표계로서 각 공작물 좌표계를 기준으로 설정됩니다.
강사님, G코드는 NC 프로그래밍을 기반으로 한다고 하셨잖아요. G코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겠어요?
우선 G코드 중 one of one G코드인 G02와 G03은 대부분의 3D 프린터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3D 프린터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파일 형식인 STL이 입체 형상을 면으로만 표현해서 단면의 외곽 형상이 모두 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D 프린터를 구동시키기 위해서 사용되는 G코드는 각 3D 프린터마다 조금씩 다르므로 먼저 3D 프린터에 많이 사용되는 주요 G코드들, 특히 대부분의 보급형 3D 프린터의 기본이 된 램랩에서 설명된 G코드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G코드 명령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NNN은 이송 속도를 의미하며 여기서 NNN은 1분에 이송하는 거리를 밀리미터 단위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NNN은 압출되는 필라멘트의 길이를 의미하며 NNN은 압출되는 길이를 밀리미터 단위로 표현한 것입니다. G0는 빠른 이송을 의미하며 헤드나 플랫폼을 목적지로 가장 빠르게 이송시키기 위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G0 곱하기 20은 X는 20mm인 지점으로 빠르게 이송하라는 뜻입니다. G1은 현재 위치에서 지정된 위치까지 헤드나 플랫폼을 직선 이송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이송되는 속도나 압출되는 필라멘트의 길이를 지정할 수 있는데 이송 속도는 FNNN에 의해서 다음 이송 속도가 지정되기 전까지는 현재의 이송 속도를 따릅니다. G4는 3D 프린터의 모든 동작을 PNNN에 의해 지정된 시간만큼 멈추는 명령어로 G4P100은 3D 프린터의 동작을 100m초 동안 멈추라는 의미입니다. G28은 3D 프린터의 각 축을 원점으로 이송시키고 G20과 G21은 단위를 변환하는 명령어로 G20은 단위를 인치로 G21은 단위를 밀리미터로 변환합니다. G90은 모든 좌표값을 현재 좌표계의 원점에 대한 좌표값으로 설정하고 G91이 지정된 이후의 모든 좌표값은 현재 위치에 대한 상대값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G92는 좌표계 설정 명령어로 G92에 의해 지정된 값이 현재 값이 되며 이때 3D 프린터가 동작하지는 않습니다.
강사님, 이제 M 명령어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M1은 휴면을 위한 명령어로 명령어가 실행되면 3D 프린터의 버퍼에 남아있는 모든 움직임을 마치고 시스템을 종료시킵니다.
그러니까 모든 모터와 히터가 꺼지는 거군요.
네, 그렇지만 G 명령어나 M 명령어가 전송이 되면 첫 번째 명령어가 실행되면서 시스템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면 3D 프린터의 동작을 담당하는 stepping 모터의 전원을 조절하는 명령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M17과 M18입니다. M17은 모든 stepping 모터의 전원을 공급하고 반대로 M18은 모든 stepping 모터의 전원을 차단합니다. 전원이 차단되면 각 축이 외부 힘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M 명령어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M104는 압출기의 온도를 설정하는 명령어로 SNNN으로 지정된 온도로 압출기의 온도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M104S210이면 3D 프린터 압출기의 온도를 210도씨로 설정하라는 뜻입니다. M106은 cooling fan의 전원을 켜는 명령어로 cooling fan의 회전 속도는 SNNN으로 지정된 값으로 설정합니다. 여기서 NNN은 0에서 255의 범위를 갖는데 만약 S255가 지정되면 cooling fan은 최대 회전 속도로 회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M107은 cooling fan의 전원을 끄는 명령어로 M106S0가 대신 사용되기도 합니다. M117은 3D 프린터의 LCD 화면에 메시지를 표시하기 위한 명령어입니다. 그런데 어떤 3D 프린터에서는 M117이 다른 기능으로 사용되기도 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M140은 제품이 출력되는 플랫폼의 온도를 SNNN으로 지정된 값으로 설정하고 M141은 제품이 출력되는 공간인 챔버의 온도를 SNNN으로 지정된 값으로 설정합니다. 소리 재생에 쓰이는 명령어는 M300입니다. M300은 출력이 종료되는 것을 알려주는 등의 용도로 B 소리를 재생합니다. 이때 SNNN으로 지정된 주파수와 PNNN으로 지정된 지속시간 동안 소리가 재생됩니다. 세미콜론은 주석을 넣을 때 사용됩니다. 즉, 세미콜론이 있으면 해당 줄에서 세미콜론 이후의 내용은 3D 프린터가 무시를 하기 때문에 G코드를 작성할 때 주석을 넣을 때 사용됩니다.
3D 프린터로 G코드 명령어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네.
먼저 출력 데이터 작성을 위해 적절한 CAD 프로그램을 이용해 만들어진 3D 모델을 3D 프린터 소프트웨어로 불러들여요.
네. 네.
먼저 3D CAD 프로그램으로 작성하여 STL 파일로 변환시킨 파일을 불러옵니다. 슬라이서의 파일 메뉴를 클릭하고 모델 불러오기를 선택한 후 해당 모델을 불러올 수도 있고 LOAD를 클릭하고 파일을 선택해도 됩니다.
우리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보급형 3D 프린터인 큐비콘 싱글의 소프트웨어인 큐브 크리에이터에서 3D CAD 모델을 불러들여 볼게요.
네.
이후 과정은 태환씨가 직접 해보시겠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Slicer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LOAD 버튼을 클릭하고 3D CAD로 작업하여 STL 파일로 변환시킨 모델을 불러옵니다. Slicer 프로그램에서 불러온 모델을 확인하고 지지대와 바닥 구조물을 설정해줍니다. 기본 설정에서 support의 초기 생성 타입을 모든 곳으로, bed 고정 타입을 left로 설정한 후 고급 설정 1에서 support 생성 각도를 30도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layer viewer로 slicing한 후 G코드를 생성해줍니다. 다음으로 파일에서 G코드로 저장해줍니다. Slicer 프로그램에서 G코드로 변환시킨 코드는 텍스트 편집기로 여러 코드를 읽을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코드를 살펴보면 우선 M107은 냉각팬의 전원을 끄라는 명령입니다. M190은 bed를 가열하는 기능으로 S address를 이용하여 가열 최소 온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G28은 자동 원점 복귀 기능입니다. G0는 급속 이동으로 현 위치에서 X축으로 137mm, Y축으로 81.366mm까지 장비 이송 최대 속도로 헤드를 이동시키라는 명령이며 G1은 직선 보간이 실행되며 이송 속도 F는 2400mm per minute입니다. 2도 좌표어로 압출 공정에서 소재인 필라멘트의 사용량에 해당하는 값으로 적층 가공이 이루어지는 길이에 비례하여 증가하게 됩니다. 출력 중 제품 출력 경로의 G코드 확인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코드는 NC 공작기계의 움직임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되며 알파벳 G 다음에 두 자리의 숫자를 붙이는 형식으로 구성됩니다. 좌표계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직교 좌표계이며 좌표계의 종류는 기계 좌표계, 공작물 좌표계, 로컬 좌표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좌표계의 위치 결정 방식에는 절대 좌표 방식과 증분 좌표 방식이 있습니다. 절대 좌표 방식은 움직이고자 하는 좌표를 지정하면 현재 설정된 좌표계의 원점을 기준으로 지정된 좌표로 printing head 또는 플랫폼이 이송됩니다. 반면 증분 좌표 방식은 printing head 또는 플랫폼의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지정된 값만큼 이송이 됩니다.